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열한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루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б 제 а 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복음에서 당신 제자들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세상 곳곳으로 나가서 모든 민족을 내 제자로 만들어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오 복음사가는 이렇게 예수님의 분명한 명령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예, 네, 초대 공동체에게 있어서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 유대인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자신들의 설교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이스라엘 영역에만 집중하고 있었죠. 그리스 헬레니즘 지역의 그리스 그리스도인 신자들은 그 반대였습니다. 그들은 모든 민족 보편적인 선교를 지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여러 국경들을 넘어가면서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것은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을 이런 국경을 넘으면 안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이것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입에서도 이런 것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똑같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신을 믿는 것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누군가 좀더 월하지 않고 똑같은 신이다 라고들 합니다. 이런 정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모든 신은 똑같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하느님을 믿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느님의 아닌 다른 신을 숭배하고 믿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존재하시지 않는 것처럼 다른 신을 숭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그들의 삶을 강요하시지 않았습니다. 어떤 규범을 그들에게 강요하지도 않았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신을 믿고 있다. 라고 하는데, 히브리즘에서는 개인적인 하느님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유일하신 하느님, 이 세상에 최고의 권좌에 앉으신 하느님을 믿습니다. 바로 그분께서 당신의 원해로 이 세상 전체를 당신께서 지배하시고 사람들을 관리하십니다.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과 정의와 공정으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보상을 하시고 단죄하신다. 바로 그런 하느님, 그런 하느님을 그리스도인들이 믿습니다. 그 개념은 하느님에 대한 개념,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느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느님, 이런 모든 것을 이슬람과 그리스도교, 유대교 똑같습니다. 유일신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근본은 구약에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한 책 성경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같은 신을 믿는다라고 똑같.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하느님의 외아들을 믿고 그분은 우리들의 주님 복되신 동정마려를 통해서 탄생하셨고 고, 고문당하시고 순환당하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셨 죽은 이들로부터 부활하셨고 성령을 믿습니다. 그 성령은 생명을 주시는 분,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오신 분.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바로 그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은 삼위일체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첨부된 것이 아닙니다. 신앙 속에는 그 이상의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느님, 하느님의 실체적으로 하느님 자체로서 하느님입니다. 하느님은 혼자 계시는 분이 아니라 공동체입니다. 천상의 방주라고 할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살아있는 친구입니다. 왜냐하면. 나와 여러분과 하느님과의 일체입니다. 그 신성은 하느님과 나와 여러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삼위일체는 풍요합니다. 영원합니다. 하느님 안에 같은. 같은 순간에 같은 스대이 같은 빛 속에서 이 삼일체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 삼일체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믿는 것입니다. 이 삼일체는 인류 역사 속에서, 교회 역사 속에서 드러났고 이미 창조 이전에 드러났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드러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대로 계시되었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느님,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께서는 사람들 가까이 오셨고 세상 가까이 오셨습니다. 그분 네. 그분을 이해할 수도 있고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즉 그분을 포옹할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지니고 있는 하나님에 관한 개념이고 생각입니다. 이것은 다른 종교에서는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관해서 말을 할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한 순간에 한 숨에 다 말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면서도 한 분이신 하느님, 새로운 빛 속에 등장하시는 하느님 그리스도인 신앙은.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 신앙에서 말하는 하느님은 무엇인가 새로운 것입니다. 무엇인가 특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하느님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두려움을 주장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인간을 용서하시고 인간을 찾으시는 하느님이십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인 신앙은 모든 경고나 모든 질문이나 모든 다른 종교에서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없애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 신앙에서 하느님께서는 모든 답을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한 분이신 하느님을 믿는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러한 풍요함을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다 공유하면서 사는 것은 아닙니다. 하느님이라는 이말 자체는 단순하게 좀더 높은 어떤 존재, 누구인지는 잘 모르는 어떤 존재라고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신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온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는 이 역사 인물이 아닌 것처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신 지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모든 민족. 그 당시의 제자로 만들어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칼로 그들을 정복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는 것입니다. 매번 우리가 십자 성호를 그을 때마다 그 십자가가 사도적인 우리들의 사명을 기억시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성 안에서 개시된 하느님을 우리는 알아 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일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런 신앙에 가까이 오기 위해서는 살아계신 하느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참하느님, 참인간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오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아버지는 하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보는 사람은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만큼 아름다운 진리, 그 어떤 이 진리밖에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입니다. 그 속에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느냐, 아니, 아니냐는 우리들에게 달려있습니다. 받아들, 하느님을 받아들이느냐, 아니냐입니다. 입니다. 클크드의 마더들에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회교도가 가브리시라고 하는 신부님과 함께 있었는데 유명한 예수의 선교사이고 크로아티아 분입니다. 그분이 그 마더 데레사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한 나병 환자를 간호하고 있었습니다. 큰 사랑으로 간호하는 모습을 관찰하고 있었죠. 그 수녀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정말 사랑으로 그 나병 환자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브리시 신부님이 이 오랜 기간 동안 예수님은 그저 이혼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회교도가 신부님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혼자라고만 생각했는데, 이 캘커드의 마더들이 사이 수도자의 손에 정말 큰 사랑을 담아주었군요. 그래서 저는 그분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40년 동안 이 조그마한 마을, 이 성모님의 마을에서 그 예수님의 사랑이 육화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젊은이인데 18살이 되자마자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버렸어. 나는 어머니와 살았지. 고통당했지. 너무나 많은 고통이었어. 물론, 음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 형제 자매 들이 함께하는 원만한 가정이 없었지, 즉 사랑이 없었던 가정이었어. 누님은 이미 결혼하고 없었고 나는 그래서 집 밖에서 늘 쾌락을 찾다가 마약 중독자가 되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마약이 없으면 술 중독에 빠져 있거나 그러면서 무질서한 삶을 살던 젊은이였습니다 젊은 친구였습니다. 그러나 큰 죄를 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집 옆에 누군 그 옆집에 매주거리에 술래를 조직했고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이게 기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집에서 훔쳐낸 다이아몬드 들을 주머니에 집어넣고 매주 거래해서 팔아서 큰 돈을 벌어야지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 순례 프로그램은 십자가산을 올라가는 프로그램도 있었습니다. 다른 순례자들과 함께 그 산을 올라가면 상까지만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팔아야 할까라고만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십자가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지 안에 성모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주님의 모든 것을 내려놔라. 모든 것을 내려놔라. 그 십자가산을 내려오는데 계속 그 음성이 계속 들렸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에, 국어를 하는 자매가 있었습니다. 제가 훔쳐왔던 모든 다이아몬드들, 거기에는 다이아몬드 반지, 다이아몬드 귀걸이 등등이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그 국어를 하던 자매의 가방에 몰래 집어넣었습니다. 모든 게다 달랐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해 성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더 이상 마약을 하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고 미사에 참여하고, 기도하고 단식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만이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모든 국경을 넘어서서 이러한 모든 반대의 의견을 넘어서서 그리스도교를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됩니다. 아멘. 한 분이 신하느님을 전능히 나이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늘과 땅과 유형 무형한 만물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또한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외아들, 영혼으로부터 성부에게서 나신 분을 믿나이다. 하느님에게서 나신 하느님, 빛에서 나신 빛, 참 하느님에게서 나신 참 하느님으로서 창조되지 않고 나시어 성부한 본체로서 만물을 창조하셨음을 믿나이다. 성자께서는 저희 인간을 위하여 저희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셨음을 믿나이다. 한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육신을 취하시어 사람이 되셨음에 믿나이다. 은시아빌라도 통찰에서 저희를 위하여 자가에목박혀 수난하고 묻히셨으며 성서 말씀대로 사흘날에 부활하시어 하늘에 올라 성부 른편에 앉아 계심을 믿나이다. 성자께서는 저희 인간을 위하여 저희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셨음을 믿나이다. 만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육신을 취하시어 사람이 되셨음을 믿나이다. 온샤비라도 통찰에서 저희를 위하여 영광과 흠숭을 받으시며 언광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를, 교회를 믿는죄주류 신유의 세를 믿으며, 죽은 이들의 부활과, 오메세의 삶을 기다리는 아이다. 아멘. 성령의 은총의 힘을 통하여, 큰 사랑으로, 그리스도께 우리들의 기도를 봉헌해 드립시다. 주님, 모두를 당신께 끌어들이소서